서작가, 뭐해?
나 구례시장 왔어요. 자, 10월 23일 구례장. 일주일 만에 송이 가격이랑 어떻게 됐는지. 와, 단가 이만큼 10,000원. 귤도 나왔네? 15,000원, 12,000원. 야, 송이 좋다. 송이가 많이 났다, 이제 조그만한 것들이. 네. 오늘의 구례장 주인공은 강아지 8마리. 강아지 8마리.
몇 마리를 낳았냐?
8마리, 8마리. 다 까매, 애들이. 핀 건 얼마 돼요? 이게 다 핀 건 얼마예요? 송이버섯 다 핀 거.
17만 원.
17만원.
1kg.
1kg. 17만원. 이것이 송이버섯. 이제 이것이 좀 등급이 좋은 거고. 여기 능이. 능이는 이제 끝물이라네.
아, 능이가 끝물이래요?
능이가 나온 다음에 송이가 나온대요. 능이는 한 20만원 정도, 이제.
아, 그래?
능이도 사다가.
얘는 뭐예요, 그럼?
어머니, 능이는 사서 말려야 되는 거죠?
네, 말리기도 하고 생으로 바로 익혀서 먹어도 이거는 25만 원짜리.
얼마까지 이제 가격이? 아직도 비싸네.
이거 되게
여기는 송이 얼마예요?
15만 원, 20만 원 그래요.
아, 25만원, 20만원. 지난주 확실히 가격이 좀 내렸네.
예, 내렸어요.
아, 다음 주는 또, 다음 주
다음 주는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나 다,
예, 다음 주는 지방 올송이가 싹 올라와 버렸대요. 저 아저씨도 그러잖아요.
그 무슨 말씀이세요?
다 나불었다고 이제.
아, 다 올라와 버렸다고?
이 올송이가 이제 늦송이가 나야 돼 이제.
아, 또 늦송이 또 나와요?
나중에 나요 이제 그래서 다음 장에는 없을 거라고.
다음.
싸도 이제 많이 이제 없으면 또 비싸죠.
없으면 비싸죠. 아.
그럼 오늘 장에 많이 나오네.
능이, 지난주 산 거. 이번 주는 시세가 어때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21만원, 22만원. 조금 내렸네? 지난주보단.
전국 시세는 안 내렸는데, 아, 여 시골은 비싼 건 안 나가.
사장님이, 비싼 건 안 나가.
예, 싼 거 위주로 나가.
그래서 가격을,
25만 원 밑으로만 나가.
25만원, 나 그때, 나도 20만원 이하로 사갔으니까.
예, 예.
그러면은, 조금 이제 A급은 빼고 이제 B급부터 파는 거예요?
선물을 용이하는데 명절이 지났기 때문에 선물용이 잘 안 나가.
아, 명절이 지나서 이제 바로 먹을 것들만 이제 잘 나가니까.
예. 이거 지금 공판장은 훨씬 비싸요.
아, 공판장은.
더 우에 공판장들은 강원도부터 여기 거창, 뭐 봉화 이런 데까지 각 지역마다 공판장이 한 15개 돼요.
아, 전국에.
그런데 공판장은 내가 여기서 파는 가격 정도 공판 거기서 사요. 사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정도로 팔면 못 팔기 때문에 더 싸게 사서 파는 거예요.
아. 아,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완전 A급은 아니고, 이제 B급부터.
B급이 아니야. 이런 건 등급이 이게 3등급이에요.
응. 3등급.
3등. 1, 2, 3, 4.
1, 2, 3. 아, 이게 1, 2, 2, 아, 3등들, 아, 3등들인데 이제 사이즈나 이런 거 봐갖고 사장님 가격이 이제 1만 원, 2만 원.
아, 요것도 3등으로 들어가. 3등, 3등, 4등, 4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아직도 그러면 1등급, 2등급은 30만 원이 넘는 거네요?
그렇죠. 30만 원이 훨씬 넘어.
아, 훨씬 넘고.
능이가 추운데?
예?
추운데?
아, 능이가 지금 늦은 거예요?
어, 그죠? 근데 맵네.
늦어. 아.
능이가 먼저 확 나오고 그다음에 송이가 나오고.
지난주보다는 금액이 조금 내렸습니다.
가지버섯.
이거 가지버섯이.
가지버섯?
가지버섯이라고, 아이고, 느타리버섯 같은 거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그런 거야?
맞아요.
어, <laughs> 그런 거야?
이 가지 색깔 난다고 가지버섯이야.
어, 아, 그렇구나.
어? 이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이쁘다.
이거 재배 안 되죠.
그냥
이거 재배 안 돼. 재배 안 되기 때문에 비싼 거야.
안 비싸. 이거 10,000원.
10,000원이에요?
맛은 어때요?
아,
느타리 버섯 비슷해.
아, 그래요?
어머니, 그러면은,
아, 그러면 요거 하나 주세요.
이게 산에서 나는 이게 할 때 뜨거운 물에다가 삶아가지고 손질하면 안 부셔져.
버섯은. 아, 삶아가지고?
에? 어떻게 하라고요?
예, 뜨거운 물에다 물 팔팔 끓은 데다가 삶아 한번 수르륵 삶아갖고 손질을 하면, 예, 예,
한 다음에 찢으면, 괜찮아요.
한번 데쳐서 얼마나 삶아요? 그냥 데쳐?
그냥 후루룩 끓으면 나물 삶기
후루룩,
아,
그러면 안 부셔져.
아,
후루룩, 후루룩.
예,
후루룩, 와,
어머니 서비스.
그러면 안 부셔져.
가지버섯.
어?
서비스, 서비스.
10,000원?
네, 이게 10,000원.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이게 10,000원이에요?
고맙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예, 고기 같은 데 넣어서 먹어도 되고 얘는 아무렇게나 먹어도 돼.
아,
얘는
아무렇게나 먹어.
저희는 그거 해 먹으려고, 마라샹궈.
독이 없어. 맞아, 그러면 돼.
마라샹궈 야채 볶음 할 때 해 먹으려고.
예, 그러면 더 좋지, 더 맛있지.
예, 예.
후루룩 삶아가지고, 찢어서.
어,
예, 이게 이제
어머니, 이거는 어느 나무에서 나는 거예요?
얘는 이제 잡목밭에.
어,
능이는 솔나무한테서 난다면서요?
아니, 능이는 잡목밭에서 많이 나지.
아, 능이도 잡목밭에서.
예, 송이버섯이 소나무. 소나무에서 나고.
네, 그건 알고. 아, 다 잡목밭이고, 그럼 깊은 산 속에서.
네, 진짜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그치, 그치.
아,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깊은 산에서. 그럼 능이 캐다가 야만 나는 거야.
그러제.
그라제.
능캐로 갔다가 이거 만나서 해온 거야.
이게 이제 독버섯이랑 비슷해서 이거는 아무나 따는 게 아니야.
맞아.
어,
버섯은 내가 아는 것만 따와야 돼.
맞죠?
큰일 나.
오, 이게 왜 이렇게 잘 알아?
어머니 저 똑똑하죠?
그러네.
<laughs>
이쁘기던데.
그죠? 어머니, 근데 저 개는 누구 거예요?
여기 할머니가 도저히 못 키워서.
아, 할머니, 도저히 못 키워서.
할머니 어떻게 키우겠어, 저 많은 것을 다.
저 많은 것을.
어머, 어머, 어머.
놀랬죠?
어머,
아니, 오늘의 구례장 주인공은 얘라니까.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새카매.
어머, 어머. 웃긴다.
그 만지면 사가야 돼.
그냥 가져가도 돼.
어머니, 만져서 좋아라 하면 주인인 거야. 그죠?
맞아.
딱 만졌는데 물어. 그러면 인연이 아니고, 잡았는데 핥았어. 그러면 주인인 거야. 맞죠, 어머니? 그런 거야.
그러면 데리고 가야 돼.
그럼 인연인 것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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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해서 만나면 또 인연이야. <laughs> 야, 영지, 영지. 영지. 영지 뭔지 알아요?
알죠, 영지.
이게 영지버섯이요.
응.
이야.
사과 볼까?
아니, 영지버섯이 얼마예요?
사과 볼까? 그게 상황입니다. 그게 상황입니다. 아니야. 영지는 제가 다음에 구해드릴게요.
자기야, 상황이래.
제가 상황이 없었네요.
상황이고요. 얘가 성이고요.
예, 잘 찍어줘.
얘가 자작나무, 팽이나무.
자작나무, 팽이나무.
아이, 근데, 뭐, 완장은 얘는 자작.
이거는 뭐라 그랬죠? 자작. 이건 상황.
아, 나 진짜 어디서 아는 척하고 있어.
상황.
오빠가, 얘기하는 오빠가 정답이에요.
네.
예, 얘는 상황 맞고요. 상황, 얘가 성이에요.
이것은, 아니, 밀버섯은 어디서 나는 거예요?
이거 땅에서 나요, 그거는.
아, 이거는 땅에,
요거 땅에서 나고 요건 부엽토.
이건 부엽토.
아, 부엽토. 요것도 부엽토도 난 것도 있고 땅에서 난 것도 있고 그래요.
아, 이런 건 얼마예요?
그거는 5만 원, 요건 3만 원.
3만원?
요것도 3만 원.
아, 3만원.
요거 5만 원.
요렇게 잡버섯 5만원.
이거 쌀이하고 가지버섯 해갖고 5만 원.
쌓여서 5만원. 이거는, 그리고 능이는 20만원.
23만 원 요거.
23만원.
요거 하나 남았어요.
어머니, 이것도 버섯이야?
예.
무슨 버섯이래요?
그건 국수.
국수?
국수같이 생겨갖고 국수.
이거는요?
아니, 요건 쌀이 국, 아니, 요거는 꽃, 국수.
꽃버섯? 이건 국수버섯.
국수버섯.
이건 쌀이버섯.
예. 송이버섯, 능이버섯.
이거 얼마 정도예요?
이건 얼마예요?
그건 꽃버섯 10,000원이고, 국수는 20,000원.
예.
아,
아, 요건 어떻게 먹어요?
된장국에다 넣어서도 먹고, 호박에도 볶아도 돼.
된장국에. 아, 호박에 볶아서 먹고.
예.
근데 이건 향이 나, 근데 뭐 맛이 있어요?
이제 산에 거니까, 1년에 한 번 나온 거라 산에 거라서,
어,
아, 그냥 기념 삼아 먹는.
이제 산속에서 나온 거니까.
어.
쌀이는 얼마예요?
쌀이 2만 원.
쌀이 2만원.
이거 국수 버섯도 그러면 어떻게 먹어요? 이것도, 이거,
국수버섯은, 아니, 볶은 게 아니라 국을 끓여.
아, 국을 끓여 먹을 때, 이거를,
근데 얘네들이 향이 나느냐, 맛이 나느냐. 이 송이 같은 경우는 자기 향이 나니까 값어치를 주는데,
어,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산에서 난 거라서, 옛날에 엄마들이 좋아해.
어,
옛날 엄마들이 추억의 음식, 이제 쌀이버섯 좋아하듯이,
아, 어.
옛날에 엄마들이 좋아해.
2만원. 차라리 쌀이버섯이 나을 걸.
쌀이버섯 초장 찍어 먹는 거죠?
요거 데쳐갖고 초장 찍어 먹어도 되고, 볶아도 되고, 요것이 여러 가지.
이거 하나 주시고. 호박 넣고 찢어 먹으면, 볶아 먹으면 된다. 맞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얼추라는 건데?
한 마리 1,000원씩이네.
전어.
어,
야, 이 갑오징어 장난 아니죠?
어.
붙여먹고 싶어. 이봐, 이봐. 이건 젓갈용. 요거 3만원. 몇 마리야? 한 마리에 5,000원씩이네.
갈치가.
여기 회. 회 8,000원. 요, 야, 참게가 나왔네.
어.
요 그날 제일 작은 거야.
이게 참게예요?
게, 와.
참게 이렇게 커?
참게, 참게, 참게.
아, 참게.
참게, 참게.
어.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키로당?
요거는 그냥 세 마리 5만 원이거든요.
세 마리 5만원 비싸. 역시 얘가 실하니까.
작은 거 한 마리 더
헉, 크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 마리 다 였고 이게 제일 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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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세 마리.
다 작아.
손 잘리겠다.
아니, 이건 서비스로 준다고.
그만
큰 걸로 하나 더 줘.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요거.
한 마리에 10,000원이 넘네.
15,000원.
15,000원.
어.
요 코코넛 crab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아, 그래.
코코넛 crab. 아, 코코넛.
엄청 맛있는데, 그거.
우란이거든.
코코넛 크림 엄청 맛있는데.
아, 코코넛 crab.
와, 이게 참게 아니에요? 이게 참게?
이거 참게? 이게 참게.
아, 이게 돌게.
돌게, 돌게.
아, 돌게. 아.
야, 이 새우, 새우. 왕새우, 왕새우. 새우는
5만 원씩.
5만 원.
5만원씩. 이거 금이 얼마인지도 못 물어보고 있어. 사장님, 두꺼비는 얼마예요?
3만 원이요.
아, 3만원. 아, 갑오징어는요?
갑오징어 3만 원.
3만원.
2만 원.
오, 2만 원. 아, 3만 원.
아, 요건 2만원. 3만원.
진짜 그게.
호래기도 나왔네, 호래기. 호래기 원래 가을에 먹는 건가?
호래기가 뭐예요?
이거, 호래기.
이거예요? 아, 이게 호래기야?
호래기 원래 가을에 먹는 거예요?
아,
아, 호래기는 얼마예요?
안 돼!
일단 회 하나 사 먹게.
음,
이거 무슨 회예요?
한 마리씩만 서비스. 숭어예요.
숭어, 올해, 요번에 이제 숭어철이에요?
숭어.
네, 이제 숭어 철이에요.
숭어철. 그럼 우리 숭어 하나 사다가 비빔국수로 해 먹자고.
어, 어. 아니, 왜 꽃배기를 시켜?
일단 이걸 어떻게 먹냐면, 여기에다가 회를 토하.
응, 응. 일반
회국수, 회국수.
우와.
비벼.
일반 국수에다가 회를.
아이고.
어, 이제,
이제 드셔보세요. 자, 한 입만! 한 입만 먹겠습니다. 한 입만 먹을게.
아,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